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네, 오늘은 말은 좀 많이 아끼도록 할게요. 원래 애초에 계획은 ASMR스럽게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은 색다르게 소개를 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낮 시간에 소음을 최소화하면서 영상을 만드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연구해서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다시 시도를 해보는 걸로 하고, 아무튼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녀석은 예전에도 예고해드렸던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 에디션입니다. 기본적인 패키징 자체는 일반 닌텐도 스위치와 크게 다를 게 없어요. 하지만 역시나 특별 에디션답게 조이콘이라든지 조이콘 스트랩 컬러는 포켓몬 에디션에 어울리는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똥 오줌 컬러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 조이콘을 보고 그렇게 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하긴 하지만 색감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실제로 보면. 독에는 피카츄와 이브이가 각 끝자락에 채워져 있어요. 소소하지만 요런 게 또 포인트죠. 꽤 이쁜 것 같네요. 저도 그렇지만 요거를 본 지인들도 보자마자 꽤 탐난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독 인터페이스는 다를 게 없습니다. 전원, USB, HDMI 포트 등이 있어요. 이 에디션의 차별화 포인트라면 몬스터볼 플러스가 아닐까 싶어요. 여기 보이는 거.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마감이 꽤 좋은 편이라서 저는 조금 놀랐는데, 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걸로 게임을 컨트롤하는 것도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무게감도 적당히 있어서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뒤쪽으로는 USB Type-C 충전 포트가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몬스터볼 플러스는 컨트롤러로 쓸 수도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 측면에서도 꽤 괜찮은 것 같네요. 가방에 달고 다닐까 싶기도 한 그런 욕심도 살짝 들었어요. 지금 보시는 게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 에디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오디세이 에디션을 갖고 있었는데 이거는 또 색다른 느낌을 주네요. 포켓몬스터 렛츠고 피카츄 타이틀을 장착하고 간단히 플레이도 해봤어요. 포켓몬스터를 처음 즐기는 입문자라든지 어린아이들이 즐기기에 꽤 좋은 그런 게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픽이라든지 콘텐츠 자체가 꽤 순해요. 네, 그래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즐기기에 좋은 그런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 에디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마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정식 발매 후에 일주일 만에 300만 장 이상이 판매가 됐다고 하는 걸 보면 분명히 킬러 타이틀로 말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꽤 오래전부터 기다리던 그런 타이틀이라서 받자마자 몇 시간 동안 해봤는데 몰입감도 좋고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불만을 가질 만한 그런 건 없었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켓몬스터를 막 시작하는 분들이라든지 오래전부터 포켓몬스터 관련된 그런 컨텐츠에 대한 선호도가 높았던 분들에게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그리고 매력 있는 그런 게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마 예전에 올린 이벤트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 에디션 경우에 또 이것도 별도로 이벤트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관련 영상은 곧 또 준비해서 올리긴 할 텐데 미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체크 부탁드릴게요. 왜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리는지는 이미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또 다른 영상에서 빠르게 만나요. 감사합니다. 끝! 하나, 둘, 셋.